싫어요.
왜요?
제 건데요, 여기. 아, 여기 올라오세요. 제가 딴 데로 꺼지죠.
아, 제가 그냥 여기 있을게요. 네.
히히.
히히?
님 밑에 creeper가 두 마리가.
안녕, creeper들아. 내 오줌 먹어라. 아, 아, 온다.
Creeper가 올라가는데요?
개쩐다, 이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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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헐, 지금 남의 집 터트리신 거예요?
님 집 아니죠? 아, 뭐야, 이거 왜 이리 많아, 뭐가.
헐, 대박.
금괴다.
헐.
오줌 싸야지.
안 봐야지. 아, 노상방뇨예요. 님들 저런 사람들이랑 알고 지내면 안 돼.
<laughs> 아, 아니야.
어, 뒤러.
내가 이, 인연들을 다 죽여주지. 잠깐만! 아.
아, 우리 집에 손님 오셨네. 안녕하세요. 아, 아, 님 그 유명한 택방님을 죽, 죽인 분이시군요. 어머, 저희 집에 오실래요? 노상방뇨에서 잡혀가셨네.
철컹철컹.
철컹철컹이 아니죠.
덜렁덜렁? 죄송합니다.
헐,
아니, 네 살, 네 살. 택방살이 덜렁덜렁.
헐.
에? 에? 아, 곰소리 또 들리네?
지금 요거 방송 보는 분들이 다 애기들일 텐데.
죄송합니다.
어휴,
살, 살이, 살이 왜요? 저 근데 너무 많이 죽는데.
우리 시청자들 다 헐헐거리고 있음.
아, 죄송합니다. 헐크세요? 헐, 죄송합니다. <laughs> 농담이에요. 장난이, 장난, 장난, 장난. 어. 시청자들 죄송, 장난이에요, 장난. 어.
헐.
<laughs> 형님,
맞아. 열한 살, 열세 살 막 애기들인데.
네, 저 티피 좀 부탁할게요.
티피 다이아 두 갠데.
아, 다이 아까 저 검 드렸잖아요, 검.
저 안 받았는데요?
왜 안 받아요? 받았어요! 죄송해요. 아, 저 또 이렇게 부탁하는 처지인데 또 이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되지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. 제가 뭘.
님들 제가 이렇게 욕먹고 다녀요.
어... 근데 왜 님, 님 집으로 초대줘요? 어? 어? <laughs> 여자 냄새 난다. 아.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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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조금만 더. 아. 저, 저, 조금만, 아, 아. 여자가 그리워서 그랬어요. 아.
아, 내 침대가 더러워졌어.
<laughs> 형. 형. 죄송해요. 또, 또 말 없으시다. <laughs> 미안해요. 저 그냥 이 좀비한테 죽을게요. 저희 creeper도 있네.
헐.
딱 좋다. 아, 아, 저 죽을 거예요.
옆에 creeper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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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 죽을 생각 없었는데. 아, 나 죽을 생각 없었는데. 아,
저 사람 지금 좀 귀찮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아니야.
티피하게 하려고?
아, 주- 진짜 죽을 생각 없었는데?
관심 받고 싶어서?
아니, 아니, 나 피, 피 쫓겨날고 나 그냥 도망가려고. 아, 저 진짜 죽을 생각 없었어요. 진짜요. 아, 형. 아, 곰 진짜 많다. 아! 안소님.
네.
어, 저 이분 지금 좀비 지금 삽 들고 있어요. 저분 죽이면 삼, 삼 나와요?
몰라요.
야, 곰이 너무 많다. 저 죽이고 싶은데, 좀비.
죽이면 되죠.
와, 곰 봐. 이거 미쳤다. 우와, 곰 왜 이래 많어? 미친 거 아님, 이거? 우와! 얘 뭐야, 얘.
아, 우리 집 집안에서 하늘도 볼 수 있어. 별도 보인다?
이거나 먹어, 이 곰들아.
네, 우리 집 좋죠. 저희 집에서는 아름다운 별들이 보여요.
저 형님.
예?
저 진짜 뛰어가야 돼요?
예.
아, 예, 예, 예. 어, 지금 X 이제 사백 됐어요.
그쵸, 좋죠. 집 좋지?
나도 구경하고 싶은데.
구경시켜드리죠, 제가. 그까이 거 뭐, 뭐가 어렵다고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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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헤헤헤.
다이아 두 개만 주시면 돼요.
알겠어요. 헤헤. 따란! 어,
남의 집 창고에서 지금 다이아 꺼내 가시려고?
어, 뭐지? 어, 아닌데요? 아, 뭐예요?
여기 별 보는 곳.
네?
별 안 보여요? 여기, 여기!
우와! 님, 집에 무슨 이런 곳 있어요?
별 보는 곳이요.
와! 별이다! 근데 이거 뭐 코딱지 같은, 죄송합니다.
거기 계세요.
코딱지인가 이거 뭐지 이거?
여기 저희 집 멍멍이 키우는 곳이에요.
이 코코팜 안에 들어있는 그거 같은데? 알맹이? 아.
저희 집 멍멍이에요. 멍멍 해봐. 멍멍 해봐. 멍멍!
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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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변이는 감상이, 아. 아. 밤이 아니잖아. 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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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왜 그래, 나한테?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요? 어? 나왔지롱! 헤헤. 강아지가 더 빠르다, 더 세다. 아. 아. 강아지가 더 빠르다. 히히. 히히. 아, 아, 아. 여기서 탈, 아, 탈, 탈, 탈출할 수 없어. 아. 탈출할 수 없잖아. 아, 아, 여기서 나가야 돼. 여기서 안 부서져!
헐, 남의 집 부셨어.
그 문 부숴.
대박.
형, 문, 아.
근데
형, 문, 아.
집을 이쁘게 지으면 뭐 하겠노?
<laughs> 아, 형이, 형이 나한테 계속 그렇게 해서 나는 무서워서 그런 거잖아요. 아, 나 무서워요, 진짜. 추천 절차 한 번씩 못합니다. 님, 어, 됐다. 문 뚫렸어요. 안 뚫렸구나. 형, 이거 하나만 부수면 안 돼요? 안소 이거 하나만 부술게요. 형, 어디 갔어? 야, 나 이거, 이거 하나 부술게, 진짜로. 아, 형, 진짜 이거 허락해줘요. 나 못 나가. 아, 이거, 이거 부수고 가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, 문을 부숴야지, 이제 들락달락 거리지. 형, 진짜. 어? 형, 부술게요, 이거? 알겠죠? 아, 모래 파고 갈까요? 아, 그러면 되겠다. 잼나 똑똑하네. <laughs> 모래 파고 가야지. 그래도 이거는, 이거는 여기 이거 경치 보는 곳이니까 이거 막아두고. 형님! 어디 계십니까? 형, 형님! 아, 우리 안소 형님 어디 가셨죠? 아, 또, 어디서 또 롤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? 참, 형님, 어디 있는 거야? 어, 종범 됐어. 근데 이거 밟으면은 이거 뭐 떨어지던데? 안, 안 떨어진다, 이제. 뭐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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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지네요? 네. 자살하러 갔어요?
진짜? 어, 저 뭐, 모락모락 피는데. 아, 아니구나. 양이랑 있나? 없네? 어, 양 죽, 죽으려고 한다. 어? 어, 양, 양, 야, 안 돼. 야, 양 그러지 마. 됐어, 됐어. 어. 건물 위로 올라가 볼게요. 이분 어디 있지? 저기요? 용암에 빠지셨나? 안소님. 어? 뭐야? 아.
그렇게 죽었다.
아.